안녕하십니까, 아주대 학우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육일 AEBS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듬해 이천이십삼 년은 아주대학교의 개교 오십 주년입니다. 이를 맞이하기 위해 연암관에 설치된 도구박물관에서 특별전시가 진행 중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에이이비에스에서 전합니다. 지난 시월 오일부터 아주대학교 도구박물관은 개교 오십 주년을 맞이해 특별전시 백 년을 향한 여정 협력하는 지성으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연암관 일 층에 위치된 박물관 입구에는 지난 오십 년간 아주대학교의 주요 현장을 담은 사진 자료들이 시네마 필름 형식으로 연출되어 한눈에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전시는 총 삼 부로 기획돼 있으며 일 부는 오십 년간 아주대학교가 걸어온 발자취를 다루고 이 부에서는 아주대학교의 교육 이념인 인간존중, 실사구시, 세계일가가 각각 어떻게 추구되고 실천되었는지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삼 부에서는 아주대학교의 오십 년을 준비하기 위해 아주대학교가 나아갈 길이 영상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특별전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듣기 위해 에이이비에스는 아주대학교 최영민 학예연구사님을 찾아뵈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아주대학교 도구박물관의 학예연구사 최영민이라고 합니다. 예, 이번 특별기획전은 아주대학교 개교 오십 주년 기념 특별전으로서 아주대학교가 걸어온 지난 오십 년의 기록을 정리하고 검토하여 장단점을 파악하고 현재 우리의 위치를 확인하고 미래의 오십 년을 계획하고 준비하는 기획으로 만들어진 전시입니다. 예, 이번 기획전의 취지는 음, 당연히 오십, 아주대학교 개교 오십 주년을 기념하고 축하하는 의미도 있고요. 어, 여러분들이 박물관에 많이 오셔서, 어, 아주대학교의 걸-, 지나온 길을 보고 그 다음에 앞으로의 여러분들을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전시를 준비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laughs> 계속 비슷한 얘기 같은데, 그 전시 과정에 특별히 신경 쓴 점으로는 그 오십 주년 기념 특별전이라는 게 여러분들과 괴리된 것 같지만, 또는 전시가 있다고 해서 그 전시를 여러분들이 와서 보고 그냥 가고 기념하는 걸로 멈추지 않고요. 어, 아주대학교의 성장 과정을 여러분들이 어, 잘 파악하고, 특히 그 안에 담겨진 뜻들, 어, 저희가 전시에서 준비했던 아주대학교에 성장할 수 있었던 계기들을 보고, 음, 그것을 느끼고, 그 다음에 아주대학교가 여태까지 성장할 수 있었던 계기들이나 잘 준비되었던 것들을, 어, 여러분들에게 관람하면서 같이 느낄 수 있는 자리를 만드는 것, 그것이 가장 큰 게 신경 쓴 점입니다.
특히 예, 개교 이념의 적용 부분에서 결국 어, 학교 홈페이지에도 나와 있지만 그것과 저희는 좀 다르게 해석을 했는데, 인간 존중, 뭐 실사구시, 그다음에 세계일가 이런 것들이 의미하는 게 결국은 뭐 좋은 사람이 되고, 그다음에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연구 방법들이나 공부를 하고, 그다음에 그것들을 다양하게 세계의 경영에 활용하자라는 의미였다면은 지금은 어, 현재 소통하고 협력하는 지성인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자로 저희는 결론을 냈고요. 이런 것들이 관람하는 학생분들도 잘 느끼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학생들, 저희 박물관은 평일 월요일부터 금요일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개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와서 관람이 가능하시고요. 또한 매주 목요일 두 시에 전시 설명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예사분이 직접 전시를 안내하고 있고요. 저희 박물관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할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아주대학교의 오십 주년의 주인공은 학생 여러분입니다. 자신의 미래를 만들기 위해선 과거를 알고 현재 자신의 위치를 파악하여 준비해야 합니다. 학예사님의 말씀처럼 학생분들도 이번 특별 전시를 통해 해당 의미를 보고 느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 외에도 아주희망이나 길 위의 인문학 프로그램, 각종 문화 강좌 및 체험 행사에도 많은 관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십일월 구일 율곡관 혁신공유 라운지에서 퓨처 모빌리티 트렌드 특강이 개최됐습니다. 현장을 AEBS에서 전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구일 미래자동차 lecture 시리즈 중 하나인 퓨처 모빌리티 트렌드 특강이 네 시 삼십 분부터 다섯 시 삼십 분까지 약 한 시간가량 혁신공유 라운지에서 진행됐습니다. 특강은 미래자동차 분야 현직 전문가, 자동차 전문 칼럼니스트 권용준님을 초청해 개최됐습니다. lecture 시리즈는 공대생이 아닌 비공대생들도 들을 수 있는 난이도로 진행돼 모빌리티 분야에 대한 생생한 트렌드 정보를 제공하는 특강입니다. 미래자동차 lecture 시리즈 담당자이신 혁신공유팀 성민주 계장의 인터뷰를 AEBS에서 전해드립니다. 미래자동차 분야를 소개하고 사업을 홍보하기 위해 현직에 재직 중인 다양한 미래자동차 분야 전문가를 초청하여 특강을 개최하고 있으며 특강은 전공무관 학부생 누구나 들으실 수 있음을 전했습니다. 또한 팔월에 파일럿 형태로 첫 운영하여 성료되었고 이후 정례화하여 월 일 회꼴로 운영 중에 있으며 십일월 구일 특강은 이십육 년 경력의 자동차 분야 현장 기자 출신 칼럼니스트께서 쉽게 미래자동차 트렌드에 관해 소개해 주셨습니다. 오는 십일월 삼십일에는 자율주행 기술과 밀접한 연관이 있는 에이아이 분야 전문가를 초청해 특강을 진행 예정이니 많은 관심을 가져달라고 덧붙였습니다.
미래 자동차 연계 전공은 전공 무관 누구나 도전할 수 있기 때문에 인문, 사회계 등 비공대 학생도 들을 수 있도록 특강 난이도를 맞춰달라는 점을 명사분들께 강조하여 부탁드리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특히 마이크로 전공은 구 학점만 채우면 되므로 이수가 쉬운 편이며 파이썬 프로그래밍, 미래 자동차 혁명, 융합기초 동역학, 융합기초 전기전자공학은 사전 지식이 없는 비전공자 타겟 교과목도 있으니 비공대생도 충분히 도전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현재 우리는 내연기관차 시대에서 전기차, 수소차, 자율주행차 등 친환경 스마트차가 급부상하는 과도기에 살고 있기 때문에 교육부는 이러한 신기술 분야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대학 간 경계를 허물고 서로 교육을 공유하는 사업을 출범했고, 아주대는 작년에 당당히 사업에 선정되어 연 십억 이상의 사업비를 지원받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국민대, 계명대, 대림대, 선문대, 인하대, 충북대와 함께 일곱 개 대학이 서른다섯 개의 미래자동차 분야 교과목을 공동으로 운영 중이므로 우리 학교에 없는 교과목도 타 대학 온라인 강의로 학점을 채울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 사업비를 활용해 각종 기자재 구입, 율곡관 지하 혁신공유 라운지 구축 등을 통해 학생 편의가 대폭 개선되었고, 미래자동차 연계전공 이수자에게 장학금, 노트북 대여 등 혜택을 제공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고 덧붙였습니다. 우리 학교 혁신공유팀은 아주대 학우분들이 다양한 분야를 접할 수 있도록 다양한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난 학기 게더타운으로 찾아왔던 메타버스 도서관이 이번엔 제페토를 통해 두 번째 버전으로 찾아왔습니다. 제페토는 네이버의 자회사 스노우에서 출시한 쓰리디 에이알 아바타 제작 애플리케이션입니다. 증강현실과 인공지능 기술을 접목해 다양한 체험을 제공합니다. 우리 학교 도서관이 이를 이용해 새롭게 본교를 메타버스로 구현했다고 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기 위해 AEBS에서 중앙도서관 학술정보팀 신주은 직원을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앙도서관에서 근무하고 있는 신주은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도서관에서 아이티 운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메타버스 도서관을 기획을 할 때 이제 다양한 플랫폼들이 있는데 어떤 걸 사용할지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네, 사실 게더타운 같은 경우에는 만들기가 굉장히 편리해서 그걸 가장 먼저 사용을 했고, 또 콘텐츠 링크라든지 다양한 정보 제공을 하는 데 있어서 게더타운이 조금 더 이용자에게 친숙해서 그걸로 결정을 했는데, 어, 저희가 만족도 조사를 실시했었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사십오 도 각도로 움직이는 것들이 조금 불편하다라는 의견을 많이 주셔서 이번에 그 부분을 개선해보고자 게더, 어, 제페토를 도입해서 이제 쓰리디로 도서관을 모델링해서 구축을 했습니다.
우선은 게더타운 내에 저희가 패들렛으로 이제 이용자분들의 의견 같은 것도 들어보았고, 뭐 이벤트 참여자 수, 그리고 만족도 조사 등을 통해서 의견들을 들어봤을 때 굉장히 만족하셨다는 의견들이 대다수였고요. 많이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고 방명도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쓰리디 모델링을 통해서 도서관과 거의 유사하게 구축을 해놨어요. 그래서 직접 방문하지 못하시더라도 도서관을 둘러보시고, 아, 도서관 일 층에는 뭐가 있고 이 층에 뭐가 있고 삼 층에 뭐가 있고 이런 식으로 돌아다녀 보는 재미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저희가 사실 도서관 건물이 굉장히 낡았는데 이제 메타버스 도서관에서는 테라스라든지 옥상 정원 이런 히든 스테이지 같은 걸 꾸며놨기 때문에 조금 더 흥미를 느끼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현재로서는 계획된 건 없는데, 어, 다른 대학 도서관들을 봤을 때 도서관 투어 이벤트라든지 뭐 활용 교육 이런 것들을 메타버스 내에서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기회가 된다면은 그런 식으로 이벤트를 진행해 보고자 합니다. 어, 아무래도 대학 도서관의 역할은 이제 이용자분들의 뭐 정보 능력 증진 뭐 이런 것도 도움을 드려야겠지만 리터, 어, literacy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또 메타버스라는 말만 들었지 어떻게 메타버스의 개념에 대해서 잘 모르시기도 하실 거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경험시켜 주는 것도 도서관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또 저희 도서관에, 도서관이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구나 하면서 도서관에 관심 한 번 더 보여주시고, 또 도서관이 이렇게 생겼네 하고 실제로 방문해 주시고, 이런 식으로 이용자분들이 조금 더 도서관에 관심을 갖게 됐으면 하는 게 저희의 바람이었습니다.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 새롭게 단장한 두 번째 아주대의 메타버스를 직접 제페토 어플을 통해 만나보면 좋겠습니다. 단신 뉴스입니다. 아주대는 최근 발표된 더 세계대학 순위 이천이십삼에서 육백일에서 팔백 위권에 포함됐습니다. 교육, 연구, 국제화 등에서 지난해보다 좋은 성적을 거두면서 국내 종합대학 가운데 공동 팔 위에 해당하는 순위를 기록했습니다. 올해 우리 대학은 특히 교육과 논문당 피인용 영역에서의 점수 상승이 두드러졌습니다. 우리 학교는 최근 글로벌 대학 평가기관이 발표한 세계 대학 순위에서 연이어 좋은 결과를 얻고 있습니다. 올 유월 발표된 올해 큐에스 세계대학 평가에서 사 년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며 처음으로 오백 위권에 진입하였고, 이천이십이 더 아시아 대학 평가에서는 지난해에 비해 열일곱 계단 상승한 백십삼 위에 올랐습니다. 우리 대학 연구진이 초박막형 두께로 전자기파의 주파수를 고효율로 변환시킬 수 있는 소재를 개발했습니다.
권오필 아주대 교수와 이상민 한국과학기술원 교수 연구팀은 기존 광학결정의 비선형성을 월등히 뛰어넘는 새로운 양이온과 이에 적합한 음이온을 도입하는 새로운 결정 기술을 적용해 기존에 없던 극한의 비선형 광학 특성을 가지는 유기결정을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연구 성과는 소재 분야 저명 학술지인 Advanced Functional Materials 시월 삼십일일자 온라인판에 게재됐습니다. 우리 학교 공과대학과 정보통신대학이 공학교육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우리 학교는 공과대학과 정보통신대학에서 총 일곱 개의 공학교육 인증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박장호 공학교육혁신센터장은 우리 대학은 지난 이천오 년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십팔 년 동안 공학교육 인증을 지속적으로 운영해오고 있으며 이제는 공학교육 인증 시스템이 안정적 궤도에 정착했다고 볼 수 있다며 앞으로 공학교육 이외의 창의 설계 및 캡스톤 디자인 등 설계 교육을 더욱 강화하여 아주대에 특화된 글로벌 스탠다드형 공학 인증을 진행하고자 더욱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학교 환경안전공학과 연구팀이 제육십오 회 한국대기환경학회 정기학술대회에서 우수논문상 등 여섯 개 부문에서 수상했습니다. 김순태 교수는 이천이십일 년 대기환경학회지 삼십칠 권 일 호에 발표한 계절관리제 기간 수도권 경유차 배출에 의한 피엠 이 점 오 농도 영향 논문으로 우수논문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번 학술대회의 일환으로 개최된 제이 회 대학원생 미세먼지 연구논문 공모전에서의 수상도 다수 나왔습니다. 김순태 교수는 안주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을 경계해야 한다며 많은 학생들이 전공 관련 학업과 연구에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김상곤 라라전자 대표가 개교 오십 주년 기념사업기금 일억 원을 쾌척했습니다. 김상곤 대표는 그동안 아인회 장학금, 자유기금, 인턴십 장학금 등 다양한 기부 캠페인에 꾸준히 참여해왔습니다. 이번 기부로 총 누적 기부금은 일억 이천만 원에 도달했습니다. 총장은 김상곤 대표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아주 리더스 클럽 임명패와 예우품을 전달했습니다. 김상곤 대표는 언젠간 모교를 위해 봉사를 해야겠다는 마음을 갖고 있었다며 개교 오십 주년이 계기가 되어 학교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어 기쁘고 앞으로도 아주대의 미래를 응원하겠다고 전했습니다. AEBS 뉴스 여기서 모두 마칩니다. 다음 뉴스는 십일월 삼십일에 방송됩니다. 시청해주신 아주인 여러분 고맙습니다.